네, 쏘렌토 알 마스터 실린더 작업이고요. 마스터 실린더 신품 그 장착 전에 어, 마스터 실린더 air bleeder, air bleeding 작업이죠. Air bleeding 작업을 하고 어, 장착을 해주면 좋은데요. Air bleeding 작업은 이제 이 마스터 실린더 신품 내부에 있는 에어를 미리 빼주는 거예요. 그래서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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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레이크 파이프 연결하는 곳에 맞는 어댑터 장착해주고 호스를, 어, 브레이크 액을 집어 넣은 다음에 아래에 잠기도록 호스를, 긴 호스를 꽂아줍니다. 그러고 나서 이렇게 펌프질을 해주면 자체적으로 에어가 완전히 빠지게 돼요. 이 상태로 장착을 해주어야 어, 최소한의, 어, 연결 시에만 이제 약간 에어가 빨려 들어가는데요. 어, 최소한의 에어가 어, 에이비에스 모듈로 이제 전해지겠죠. 예, 그러면서, 어, 뭐 에어 작업을 거의, 어, 안 해도 될 정도로 잘하면, 예, 그 정도로 에어의 유입이 최소화돼요. 그래서, 어, 이 작업을 기본적으로 원래 꼭 해줘야 됩니다. 이게 신품 마스터 실린더 장착할 때 작업하는 거예요. 지금은 이제 에어가 다 빠져서, 예, 에어가 안 나오죠. 예, 꼭 이 연결 호스가 브레이크액 밑에 잠기도록 해주고 나서 펌핑을 해줘야, 예, 에어가 잘 빠집니다.